상대편의 덱에서 카드를 복사하여 내 손으로 가져옵니다. 네, 많이 가져가세요. <laughs> 어차피 가져가봤자 좋을 게 거의 없긴 하거든? 아니, 거의 없진 않다. 그래도 좋은 거 많네요. 다음 턴에 무기 찬 다음에 그 다음 턴에 비밀 통로를 보자.
정의를 실현하리라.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말해봐.
낚시의 맛. 야, 그 와중에 맛있는 거 가져갔어요. 아, 설마 내 무기를 깨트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무기 깨트리거나 뺏어가거나 뭐 그런 것만 안 하면 된다? 하수인도 많이 찾았고. 일단 얘는 죽여주기 싫으니까 오른쪽을 정리합시다.
정의를 실현하리라.
그리고 다음 턴에 맘가 비밀통로.
너의 최후가 다가온다.
그래, 마음껏 가져가라 그래. 다 가져가 그냥 있는 거. 오, 잠깐만요. 저 친구 손버릇이 좀 많이 나쁜데? 아니, <laughs> 되게 훔치는 카드밖에 안 넣었구나. 일단 기습. 맘가를 쓰고 비통. 동전까지는 안 써도 되겠지? 동전은 뭔가 좀 아까우니까 일단 교환부터. 낚시의 맛 좋아요. 은폐 장막도 좋아요. 아, 이번 턴에 은폐 장막을 좀 쓰고 싶은데 사기도 나쁘지 않지? 이러면 일단 하수인은 거의 다 모았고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구나. 육 턴에 거의 킬각인데? 육 턴 킬각 일단은. 동전 육마나. 아니 <laughs> 아니 뺏어간 거 맛있게 잘 쓰네?
네 머릿속에 있어.
이것도 훔치기 카드야. 이건마저도. 어? 이러면 일, 다음 턴에 이러면 무조건 킬각이에요.
내가 풀려난다.
안카로 하수인 비용, 비용 줄여두고,
나의 저주와 함께.
안카로 하수인 비용 줄여둔 다음에 다음 턴에 은폐 장막 쓰면은 덱 안에 있는 나머지 하수인들 들어오고, 마나는 뭐 무한에다가 그냥 끝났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눈사태 무-, 무덤으로 두 장을 복사해가기? 아씨. <laughs> <laughs> 아니, 눈사태 무덤으로 두 장을 복사해 간다.
저는 대영주랑 친구 사이입니다.
아, 근데 하수인을 내주셔야 되거든요? 안 내주면은 내가 뭘 못하는데? 아니, 하수인을 안 내주시네? 잠복자 낸 다음에 잠깐 눈사태 은폐장막 잠복자 내고 치고 치고 일단 될 것 같긴 해요.
생각해보자.
그냥 대충 봐도 일단 킬각은 될 것 같긴 해. 일단 은폐장막 쓰고 눈사태 무덤도 쓰고요. 잠복자로 마나 다 채워주고
미세한 진동도 무시하지 마.
그 다음에 하수인들 다 낸 다음에 빗자루로 속공 부여하고 이렇게 하면 킬각이지 않나? 일단 모르겠지만 킬각일 것 같아.
속았죠?
제대로 모르겠지만 세 마리 나오니까 <laughs> 끝났죠? 삼십삼 딜은 넣을 수 있거든? 하나, 둘, 셋! <laughs> 좋았다, 좋았다.